네, 안녕하세요. Melon Mask입니다. 왕이 다시 귀환했다라는 표현이 딱 맞을 것 같습니다. 바로 직전 작품인 기욤 뮈소의 작가들의 비밀스러운 삶에서 솔직히 약간 실망했습니다. 가장 최신작 중에 하나인데 가장 실망을 했었는데, 그래도 이 작품은 2018년도에 나왔는데 그래도 이 작품도 최신작 중에 하나인데 제가 알기로는 작가들의 비밀스러운 삶보다는 몇 해 먼저 나왔어요. 그래도 최근 작 중에 하나죠. 근데 이 작품을 다시 읽고 아, 역시 기욤 뮈소는 이야기 킹이다 라는 생각이 진짜 들었습니다. 아, 역시 대단하다라는 생각밖에 안 듭니다. 역시는 역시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읽은 기욤 뮈소의 16번째 소설입니다. 너무 많아서 읽어드리긴 좀 그렇고, 한국에 번역된 기욤 뮈소의 책은 총 17권입니다. 그 중에서 데뷔작인 스키다마 링크만 절판이 되어서 중고 서점에 지금 주문을 넣은 상태인데 아직 도착을 안 했어요. 두근두근합니다. <laughs> 바로 직전에 읽었던 작가들의 비밀스러운 삶에서 어쩐지 자기적인 반전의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런데 아가씨와 밤은 다시 본래 기욤 뮈소가 귀환한 기분입니다. 역시 왕의 귀환이랄까요? 유배 갔던 뮈소가 신분을 회복하고 한양으로 돌아온 기분이랄까요? 그런 기분이 듭니다. 대단한 작품입니다. 역시 첫 번째 소주제로는 역시 반전의 제왕, 그가 귀환하다라고 잡아왔습니다. 솔직히 아가씨와 밤은 전혀 뮈소가 드리블 해가는 반전을 상상을 못했어요. 아이러니하게도 초반의 이야기가 몰입감이 떨어질수록 그 반전의 힘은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반전이겠지만 말입니다. 실은 아가씨와 밤은 어쩌면 제가 읽은 기욤 뮈소의 첫 번째 소설이 될 확률이 높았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원래 저는 세계문학만을 고집하다 해왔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너무 세상과 동떨어진 기분이 좀 들었었어요. 그래서 아, 대중소설도, 현대 대중소설을 좀 읽어볼까, 그 중에서도 초절정 베스트셀러를 한번 읽어보자 라는 생각이 좀 들던 찰나에 독서 모임에서 누군가 기욤 뮈소의 책을 읽고 영화를 보는 듯한 작법이다 라고 해서, 아니 도대체 소설을 어떻게 쓰면은 영화같이 쓸까 라고 해서 기욤 뮈소의 작품을 한번 읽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으로 서점에 갔었는데 생각보다 그의 작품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무엇을 볼까 고민 고민하게, 그땐 기욤 뮈소에 대해서 거의 몰랐을 때죠. 하다가 이 책이 딱 보여요. <laughs> 뭔가 에로틱한 표지에 저도 모르게 이끌려서 이 책을 딱 집어들었는데 초반 몇 장을 이제 서점에서 넘겨봤는데 별로 이야기가 별로 눈에 들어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무엇보다 이 책 표지와 다르게 책의 종이 질감이라든지 전체적인 책 표지, 책 디자인이 약간 솔직히 말해서 약간 싸구려 책 같고, 그래서 좀 별로 마음에 안 들었어요. 그래서 이런 책을 세계 문학을 계속 듣고 읽고 있었기 때문에 정말 가벼워 보이고 이런 책들을 배울 것 하나 없어 보이는 이 책을 무려 14,500원을 주고 사본다는 게 이해가 되지 않아서 그냥 돌아왔죠. 돌아왔는데 그러던 중에 이제 제가 이제 올해 3월부터 밀리의 서재를 구독하게 되었어요. 근데 4월 중순이었나? 갑자기 coming soon 해서 기욤 뮈소 특별전처럼 이렇게 기욤 뮈소의 책 7권을 밀리의 서재에서 순차적으로 오픈하는 광고가 떴었어요. 요거 봐라. 내 돈 주고 내 돈 내산 <laughs> 종이책을 사볼 생각은 없었지만 어차피 월 정액 구독료 9,900원만 내고 내면 무한정으로 읽을 수 있는 밀리의 서재에서는 안 볼 이유가 없었죠. 그래서 게다가 7권이라니 그렇게 시작하게 됐어요. 그러다가 이제 그래도 7권이니까 가장 먼저 가장 책으로 인기 있는 작품은 그래도 일약 스타 작가로 만들어진 구해줘라는 작품이 가장 유명해서 그걸 선택을 했죠. 근데 구해줘는 일전에 리뷰를 남겨드렸지만 정말 저한테 정신적 충격을 줬습니다. 소설이 이렇게 재미있을 수가 있나? 이건 영화가 아니야? 내가 읽어온 그리고 아는 소설은 뭔가 주인공의 내면적 갈등, 등장인물들의 내면적 갈등으로 고민하는 인물들이 나오고 뭔가 심도 있는 철학 같은 거, 뭔가를 가르쳐 주려고 하는 것이었는데 이건 뭐지? 라고 싶어 생각을 많이 했어요. 당연히 사실 저는 소설은 거의 안 읽어본 사람이었어요. 세계 문학도 사실은 인생의 통찰력을 좀 얻기 위해서 톨스토이나 도스토옙스키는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라고 가르쳐 줄까? 라고 이제 제가 삶에 대해서 고민했던 찰나였기 때문에 그런 걸 읽기 시작을 했었죠. 사실은 저는 인문독서나 교양독서나 자기계발서와 같은 실용도서 읽기를 되게 선호했으니까 사실 소설을 당시에만 해도 읽는 사람들은 도무지 소설 애호가의 뇌 구조를 이해할 수 없다는 사람 중에 하나였는데 기욤 뮈소의 책을 딱 읽고 나서 제가 제대로 뒤통수 맞았죠. 아, 이래서 읽구나. 너무 재밌어. <laughs> 그때가 4월이었으니까 4월부터 8월까지 5개월 동안 16권의 기욤 뮈소의 소설이 저를 무진장 행복하게 해주었습니다. 정말 5개월 동안 너무 행복했습니다. 근데 이제 뭐하죠? <laughs> 그런데 이제 밀리의 서재에서 서비스 되고 있었어요. 아가씨와 밤을 사실 5월부터인가 펼쳐 놓았죠. 병행해서 읽었는데 어쩐지 초반부 잘 안 읽혀가지고 계속 뮈소의 다른 작품들을 무선에서 읽게 되었죠. 그러다가 이제 거의 다른 책들 다 읽고 나니까 막바지에 이제 더 이상 읽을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초반부를 계속해서 꾸역꾸역 읽어 나가기 시작했죠. 실은 초반부의 주인공의 매력이 되게 중요하다고 하죠. 근데 이제 남주인공 토마의 매력도 또 사실 여기 책에서 이 아가씨에 해당되는 그렇게 치명적이라는 여주인공 방카의 매력도 사실은 초반부에 그렇게 손에 잡히지가 않아서 그렇게 빨려들지 않았던 것 같아요.
어찌됐든 그 꾸역꾸역 때문인지 중반부를 넘어가면서 펼쳐지기 시작한 반전이 되레 더 강렬하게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첫 번째 소주제였고, 두 번째 소주제는 이제 40대 중반에 접어든 기욤 뮈소의 삶의 철학을 엿보다라는 이제 소주제입니다. 특히나 이제 기욤 뮈소의 이번 작품 아가씨와 밤을 읽으면서 기욤 뮈소가 사건의 전개와 반전에도 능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아가씨와 밤이 아까 말씀드렸지만 2018년도에 나온 책이니 1974년생인 뮈소의 나이가 이제 한국 나이로 45세에 탈고한 책이에요. 참고로 구해줘는 2005년 작품이기 때문에 뮈소가 한국 나이로 32살 때 이제 나온 책이죠. 근데 이제 그런 책인데 주인공의 심리 묘사가 조금 더 탁월해지고 어떤 그 심리 묘사 속에 어떤 기욤 뮈소의 본인의 삶의 철학이 좀 약간 담겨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좋았어요. 이를테면 이런 내용입니다. 한번 인용해 보겠습니다. 주인공의 생각인데요. 남주인공 토마의 생각입니다. 인간들의 생각이 얼마나 복잡한지 따져봐야 소용없다. 우리는 여러 개의 삶, 이해하기 어렵고 상반되는 욕망으로 얽혀있는 삶을 동시다발적으로 살아왔다. 우리의 삶은 소중하지만 동시에 덧없고 무의미하고 고독했다. 우리의 삶은 진정으로 통제 가능한 적이 없었다. 아주 사소한 사건이나 실수가 삶을 송두리째 뒤흔들어 놓기도 하니까. 한마디의 말, 한순간 반짝 빛나던 눈망울, 잠시 입가를 스친 미소처럼 지극히 사소한 요소들이 우리를 한껏 들뜨게 하거나 낭떠러지로 밀어버릴 수도 있으니까. 삶은 불확실성이 관장하는 영역이고 인간의 마음은 바람 부는 날 갈대처럼 이리저리 흔들리기 마련이니까. 우리는 그저 창조주의 섭리에 따라 모든 일들이 결국 제자리를 찾아가기를 바라면서 세상의 온갖 혼돈을 잘 견디고 있는 척 하는 것 말고는 달리 선택의 여지가 없으니까. 어때, 감동적이지 않나요? 저는 그거 읽으면 되게 와, 진짜 맞다 라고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왜냐 삶이 되게 뭐 내가 마음대로 내가 기도를 한다고 내가 뭐 목표를 세운다고 내가 원하는 대로 흘러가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또 신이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는 것도 아닌 것 같고, 또 어떤 정말 사소한 말 한마디로 연인의 마음을 상처를 주기도 하고, 뭐 아니면 사소한 어떤 선택 하나로 해서 모든 인생에 이게 한꺼번에 바뀌어 버리기도 하고, 정말 예측 불가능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거를 기욤 뮈소가 정말 잘 표현해놓은 거, 본인이 45세가 되니까 더 절절히 느꼈겠죠. 그거를 토마의 입을 빌려서 이렇게 써 놓았어요. 그래서 저는 이게 되게 와닿았거든요. 사실 공감이 엄청 됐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세 번째 소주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제 이야기 요약을 좀 해보겠습니다. 이야기가 오늘 좀 깁니다. 반전이 너무 많이 나와서.
남주인공 토마는 유명한 베스트셀러 작가입니다. 졸업한 지 25년 만에 고등학교 동창회로 오랜만에 동창들이 만나게 됩니다. 토마는 평생 잊을 수 없는 모교로 수십 년 만에 돌아오게 된 거죠. 방카와의 아름답고도 그리고 끔찍한 기억이 도사리고 있는 공간. 토마는 고등학교 시절 방카라는 퀸카에게 흠뻑 빠집니다. 하지만 방카는 알렉시라는 남자 선생님과 연인이 됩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은 방카와 알렉시가 25년 전 홀연히 사랑의 도피 행각을 벌여 사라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토마가 간직하고 있는 진실은 다릅니다. 어느 날 방카에게 연락이 오고 훌쩍이는 방카에게 다가가니 방카는 알렉스 때문에 원치 않은 임신을 하게 되었다고 하소연합니다. 분에 사로잡혀 이성을 잃어버린 토마가 알렉스를 찾아가 야구방망이로 그를 가격하기 시작합니다. 방어에 나선 알렉스가 토마를 치려고 하는 그 순간 토마의 친구 막심이 알렉스의 뒤통수를 후려칩니다. 알렉스는 피를 철철 흘리면서 그 자리에 쓰러집니다. 토마와 그의 친구 막심은 얼떨결에 알렉시라는 남자 선생님을 살해하게 됩니다. 공포에 휩싸인 막심은 자신의 아버지이자 학교 교장이기도 한 프란시스에게 도움을 청합니다. 프란시스는 당황하지 않고 공사 중이던 체육관 벽에 그 시체를 감춥니다. 동창회에서는 학교에 거대한 자금이 지원되어 체육관을 허물고 정원을 짓게 되었다고 밝힙니다. 체육관이 무너진 순간 25년간 꽁꽁 숨겨온 토마와 막심의 비밀이 밝혀지게 될 위기에 처합니다. 토마는 막심과 얘기를 하는 중에 막심의 아버지 프란시스가 최근에 살해를 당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누군가 25년 전에 자기들의 일을 알고 보복을 시도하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게 된 거죠. 사건을 파헤치면서 만난 방카의 절친이었던 파니, 여자입니다. 파니는 토마에게 토마가 알렉시를 살해하던 그 시간에 방카를 약물 중독으로 죽게 한 사실을 털어놓습니다. 그래도 프란시스 아저씨를 살해한 범인에 대해서는 아직 오리무중인 거죠. 그러다가 토마는 프란시스가 죽기 바로 직전에 전화를 하려고 했던 사람이 토마의 어머니 안나벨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왜 자신의 어머니에게 프란시스는 전화를 하려고 했을까? 물론 둘이 엄청 이웃간이고 베프이고 또 프란시스의 아들 막심과 토마가 또 베프이고 하기 때문에 뭐 전화할 수도 있겠지만 그 죽으려고 하는 마지막 순간에 왜 하필 어머니인 안나벨이었을까? 그래서 아무리 생각해도 오리무중이라 토마는 프란시스 아저씨의 집을 찾아가게 됩니다. 그곳에서 토마는 자신의 어머니 안나벨과 프란시스 아저씨가 오랜 연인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무엇보다 자신이 프란시스의 친아들이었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게 됩니다.
게다가 자신의 어머니 안나벨이 방카를 죽였다는 사실도 알게 됩니다. 방카가 어느 날 토마의 아버지 리사르와 다정하게 찍은 사진을 가지고, 토마의 아버지, 여기서 리사르는 그러니까 친아버지는 아니고 법적인 이제 아버지죠. 사진을 가지고 안나벨을 협박하며 돈을 요구하러 오자 안나벨은 우연찮게 방카를 죽게 만들어버립니다. 아무렇지도 않은 듯 침대에 방카를 눕혀놓고 이제 나온 안나벨이 나왔는데 파니가 약물 중독으로 그거를 자신이 방카를 죽인 것을 오인을 하고 대래 당시 교감 선생님이었던 안나벨을 찾아온 거죠. 그래서 이야기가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파니는 25년간 자기가 방카를 죽였다고 생각하고 있었던 거예요. <laughs> 이게 반전이 장난 아니죠. 그런데 왜 방카는 알렉시와 연인이면서 토마의 아버지 리사르와 연인 행세를 하고 또 이거를 가지고 안나벨을 찾아와 돈까지 요구했을까요? 토마의 머릿속은 복잡해집니다. 그런데 토마의 어머니 안나벨이 살해당했다는 소식을 갑자기 듣게 됩니다. 토마는 그제서야 알렉스가 남자 선생님이 아닌 여자 선생님이라는 사실을 알아내게 됩니다. 방카는 동성 여자였던 것입니다. 안나벨이 알렉스라는 여자 선생님을 죽이려고 했다가 대래 살해를 당하게 된 것입니다. 토마는 곧장 알렉시, 그 여자 선생님을 찾아갑니다. 알렉시는 동성 여자 유일한 약점은 서로 간의 사랑의 결실인 아이가 없는 것이고, 그래서 토마의 아버지 리사르를 이용하여 방카가 접근하게 하여 방카에게 아기를 가지게 하고 돈까지 뜯어낼 계획이었다고 털어놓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방카가 토마의 어머니 안나벨의 손에 살해당하고 말았으니 보복을 해야겠다고 생각했다고 밝힙니다. 그런데 왜 하필 25년이 지난 지금에서야 복수를 하느냐는 토마의 질문에 그때 알렉시와 방카의 시신을 같이 묻는 현장에 있던 작업공이 돈이 필요해 25년 만에 자신의 앞에 나타나 모든 사실을 털어놓았다고 말합니다. 즉, 그 여자 선생님인 알렉시 또한 남자 알렉시와 방카가 같이 호련히 떠났다라고 의심을 하면서 믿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던 거죠. 그래서 25년 만에 그 작업공 <laughs> 때문에 진실을 알게 되는 거죠. 무기 없이 알렉시의 집에 온 토마는 알렉시가 기르고 있는 세 마리의 사냥견에게 죽임을 당하려는 찰나 세 발의 총성으로 겨우 살아납니다. 토마의 법정인 아버지 리사르였던 것입니다.
토마의 어머니 안나벨이 죽기 직전에 자동 발신 문자로 토마의 위험을 리사르에게 알렸고 리사르가 제때에 도착한 것입니다. 사건은 리사르와 알렉스의 바람으로 안나벨을 격분하여 알렉스를 찾아갔고 그 와중에 안나벨이 살해당했고 그 보복을 위해 또 토마가 찾아갔으나 또 하나의 살해 사건 직전에 리사르가 토마를 구한 것으로 구성을 합니다. 리사르의 행위는 정당 방해로 참작이 되는 거죠. 되게 똑똑하죠. 리사르가 <laughs> 이 시나리오를 해서 먹히게 됩니다. 모든 사건이 일단락되었지만 이 모든 사건의 진실을 토마로부터 익히 들었던 동창 출신의 기자 스테판이 책을 내려고 합니다. 결국 너희들이 저지른 범죄에 책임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스테판의 명상은 때려 주었지만 결국 토마는 언제 본인에게 다칠지 모를 죄의 책임을 받을 준비를 하고 지내고 있습니다. 어느 날 만취한 스테판이 토마의 집 방문을 두드리더니 그 사건이 있은 후 5년 후 기사를 들이밀면서 출판이 없던 것으로 되었다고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면서 떠납니다. 기사를 확인해 보니 그 기사는 그 사건이 있은 뒤 5년 뒤 나온 기사입니다. 크리스마스 이브날 토마의 모교, 체육관, 창문과 벽을 파괴한 무단 침입자들 때문에 보수 공사를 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날 교장 프란시스와 교감 안나벨은 그 사건의 흔적인 뱅카와 알렉스의 시체를 완전히 없애버린 겁니다. 이렇게 이야기는 끝을 맺습니다. 대단하죠? 네, 마지막 이제 결론입니다. 나오면서 모성애나 부성애 question mark를 제가 찍어봤습니다. 뭐 결론적으로는 방카의 살해범은 누구입니까? 토마의 어머니인 교감 안나벨이고 남자 알렉스의 살해범은 토마의 친구인 맥심입니다. 그들의 공범으로 안나벨의 숨겨진 오랜 연인 교장 프란시스와 그리고 작업공 그리고 그 파나가 있는 겁니다. 사실 이제 역자 후기가 있는데 역자 후기에서 역자는 그들의 그 안나벨과 프란시스의 아들이 토마와 막심을 구하기 위한 부모의 절절하고 치밀한 희생으로 해석을 하고 있는데 저는 사실 그런 부성애나 모성애는 전혀 느끼지 못했습니다. 다만 확실한 것은 뮈소의 반전인 반전, 반전의 반전, 그 끝은 어디인가 싶은 그의 상상력에 정말 소름이 끼쳤습니다. 자, 보시겠죠? 제가 오늘 그 보통은 10분 내로 이제 영상을 기욤 뮈소 리뷰를 끝냈는데 이야기 스토리를 요약하는 데만 해서 한 10분이 걸렸어요. <laughs> 사실 스토리를 요약하는 거는 사실 제가 좀 그래도 소설마다 패턴이 비슷하고 등장인물도 비슷한 뭐 의사나 작가나 경찰이 꼭 나오죠.
작품마다 헷갈려서 리뷰를 통해서라도 그 경계를 제가 짓기 위해서 이제 그 스토리 요약을 남기기로 한 건데, 오늘은 어찌나 반전이 남은지 이야기 뭐 이걸 생략하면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서 스토리 요약하기가 조차도 되게 버거웠을 정도로 반전이 너무 많았어요. 사실 여기 이 책에 기욤 뮈소의 후기 또한 이제 첨가되어 있는데 뭐라고 써 있냐면, 소설은 마음이나 욕심만으로는 쓰기 어렵다. 한 편의 소설을 쓴다는 건 대단히 복잡하고 불확실하고 포기하기 쉬운 과정이다. 사실 우리가 보기에 하늘이 내려준 재능을 가지고 있어 보이는 기욤 뮈소 또한 소설 쓰기가 얼마나 어려운 과정인지 한탄하고 있습니다. 사실 손톱만큼이라도 위로가 되었습니다. 자, 이제 현재까지 그가 낸 17권의 소설 중 마지막 작품인 그의 데뷔작 스키다마 링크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저께 주문했는데 아직도 발송을 안 하셨어요. 알라딘 중고서점의 개인 회원으로 등록한 분이신데 제발 일 좀 하세요. <laughs> 넋두리였습니다. 마지막 소설이니 천천히 읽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기욤 뮈소 다 끝내면 뭐하고 살죠? <laughs> 네, 오늘도 여기까지 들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항상 행복하시기 바랍니다.